흩날리는 톱밥 앞이 세상의 전부인 순간, 그 속에 김규영 명장이 있습니다.
나무가 어떻게 보면 제 생명의 근원입니다. 그 나무로 인해서 내가 있는 것이고, 나무야말로 저한테 너무나 각별한 무엇과도 견줄 수 없는 중요한 소재라고 보면 되죠.
치열했던 여름도 고단했던 겨울도 나무에 새겨온 장인. 나무 위로 흐른 계절은 명장의 나이테가 됐습니다. 용당동 골목 안쪽엔 대한민국 명장이 지키는 오래된 공방이 있습니다. 줄지어 세워둔 목재와 함께 이곳에 뿌리를 내린 지 수십 년.
안전종이요.
김규영 명장은 오늘도 이곳에서 그의 하루를 펼칩니다.
가운데 좀
종이를 가득 채운 독창적인 문양. 다른 목공예 작가들과는 달리 김규영 명장은 밑그림을 그리는 데서부터 조각 작업을 시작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나무보다 먼저 잡은 건 연필입니다. 대한민국 목칠공예 명장이자 국내 유일의 목조각 분야 명장. 3m가 넘는 거대한 조각도 종이 한 장에서 출발했습니다.
4m 크기로 해서 천정에 들어갈 조각을 지금 구상하고 있습니다. 작은 도면을 그리고 여러 번 어떤 구상을 어떻게 할 것인가 구상을 디자인을 하고 크게 복사를 합니다. 크게 복사를 해서 그 다음에 다시 세부적으로 이런 디테일한 작업들을 구상해서 실제 나무에 옮깁니다.
종이 위에서 시작한 작업은 이렇게 정교하고 화려한 조각으로 나무 위에 피어났습니다. 앞에서만 볼 수 있는 부조도 사방에서 보는 환조만큼 입체적인 게 김규영 명장의 특징입니다. 독창적인 작업 방식은 또 있는데요.
조각편, 나무의 판재를 가지고 큰 조각상을 만드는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걸 저는 접목조 조각이라고 합니다. 이와 같이 다 분리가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또 물론 분리되겠죠. 그 다음에 이 손도 이렇게 분리가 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요 머리 상투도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얼굴도 분리가 됩니다. 3m 30cm 크기로 조각하려면 한 나무로 한다면 엄청 큰 나무가 있어야 될 겁니다. 또 거기에는 건조가 어느 정도 되어 있나 따라서 굉장히 중요하겠죠. 건조에 따라서 조각을 해놨는데 막 갈라지거나 뒤틀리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러나 이렇게 접목조로 분리하면서 얻는 장점은 나무의 건조목을 판재를 쓸 수 있다는 거죠. 판재로서 얼마든지 큰 조각상을 만들고 그렇게 하면서도 하나의 나무와 같은 그런 느낌으로 만들 수가 있는 것이 접목조 조각의 장점입니다.
접목조 조각이 빛을 발하는 건 대형 작품을 만들 때입니다. 3m에 달하는 작품도 시작은 작은 꽃잎 한 조각. 하나하나 빚어낸 꽃잎들을 조립해 한 송이의 모란을 만든 후 다른 부분과 빈틈없이 연결합니다. 꽃잎이 모란이 되고 한 송이가 두 송이가 되는 과정을 잇고 또 이어서 3m에 달하는 작품을 완성해 가는데요. 철저하게 설계하고 세밀하게 빚어낸 각각의 존재. 그 조각조각이 모여 작품이 되고 명장의 길이 됐습니다. 작업 방식부터 작업의 결과물까지 독보적이라 인정받는 김규영 명장. 재능을 발견하게 된 계기도 목공예를 하게 된 이유도 가난 때문이었답니다.
중학교 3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 저희 집에 가정방문을 오셨는데 일곱 식구가 작은 방, 지금 큰 방도 아닙니다. 작은 방에서 일곱 식구가 살았습니다. 그때 사는 걸 모습을 보고 담임 선생님께서 지금 시립 고등학교가 특차로 전형을 발표하는데 첫 지금 이제 개교를 했다. 한번 시험을 쳐보고 만약에 떨어지면 제가 부산상고 그때 원서를 써두고 있었는데 부산상고 가든지 해라 이런 말씀을 듣고 특차로 시험을 쳐서 응시해서 합격을 했습니다.
조각칼 한번 잡아본 적 없던 소년은 전국 기능경기대회에서 우승을 하며 이름을 알렸고 19살엔 부산 최대 공예사의 공장장으로 스카웃됩니다.
그렇게 나무더미 속에서 살아온 지 50년. 김규영 명장은 설화를 형상화한 작품으로 한국을 넘어 일본까지 이름을 알렸는데요. 소년을 명장으로 키운 건 나무가 준 행복이었습니다.
조각 삼매경을 이야기합니다. 저는 독서 삼매경이 있다면 조각 삼매경도 있다고. 나무 깎는 소리, 또 그 앞에서 형태가 만들어지는 그 과정, 그런 데서 기쁨을 느끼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점점 자신만의 그 세계에 빠져들어서 야, 이거야말로 조각 삼매경이다 하는 걸 뭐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무수하게 느끼면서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도 어떨 때 몸이 좀 상태가 좀 오늘은 컨디션이 안 좋구나, 오늘 회사 가서 좀 쉬어야 되겠다 했는데 회사 오면 어느덧 칼 조각도를 들고 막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는 제 모습을 볼 때, 아, 이건 뭐 평생 이렇게 가는 것이 나 운명인가 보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죠.
볕 좋은 날이면 김규영 명장이 즐겨 찾는 곳이 있습니다. 좋은 작품을 만들기 위해선 좋은 나무가 중요한 만큼 목재를 구하는 일은 김규영 명장이 직접 담당하고 있는데요.
이쪽에 있었어요. 저 편백 강대.
오늘은 아들과 함께 단골 목재상을 찾았습니다.
예, 좋네. 나무가 참 좋습니다. 여기가 원구, 좀 큰 쪽이 원구, 그 다음에 여기를 말구라 그러잖아. 원구하고 말구가 비슷하게 된 거는 중간 나무야, 이게. 여기 옹이가 있어. 원구하고 말구하고 차이가 현저하게 큰 거, 차이가 큰 거. 이쪽이 서북 방향이야. 그렇지? 주로 이제 쓰는 나무가 편백나무다 보니까 좀 곱고 안에 옹이가 많이 없는 거, 이런 것도 선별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그래서 아들이 이제 지도도 좀 할 겸 오늘 그래 같이 왔습니다.
아들이 목공예를 시작하면서 부자는 대를 이어 나무를 잡게 됐는데요.
아, 발사나무가 무슨 말이에요?
아들에게 알려주고 싶은 게 많은 아버지는 마음이 분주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거를 우리가 6mm로 썰라 할 때, 한 7mm나 8mm 캐면, 7mm, 8mm 캐면, 예를 들어서 샌드페이퍼에 넣을 수 있나요?
6mm 두께를 넣을 수는 있죠.
그럼 6mm로 가공해 줄 수 있어요?
마감이 6mm 말씀하신 거예요. 가능합니다.
시간이 흘러도 뒤틀리지 않는 좋은 나무처럼 아들의 시간도 곧게 뻗어가길.
좋네.
아버지의 바람이 나무 위에 쌓입니다.
소재는 정말 소중하니까 소재를 한번 잘못 구하면 뭐 두고두고 아주 그 문제가 생기니까 이 나무 고르는 거는 철저하게 좀 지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도 회사에서 어릴 때 책임자 하면서 나무 선별하는 걸 많이 배웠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참 중요합니다. 누가 생각하더라도.
명장의 공방 한쪽을 지키는 목재 건조실. 나무 사이사이에 숱한 사연이 깃든 이 공간은 명장의 보물창고인데요. 이 중에서도 특별히 사랑받는 존재가 있습니다.
제가 많이 쓰는 나무는 홍송하고 이런 편백을 쓰는데, 편백도 이제 종류가 좀 많습니다. 요 보면은 요런 나무 같은 경우는 한 50년에서 100년 정도 된 나무고요. 때에 따라서는 이렇게 옆에 두었습니다만 이렇게 보면 아주 결이 치밀한 500년 이상 된 나무를 사용할 때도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불상 조각이라든지 아주 중요한 조각을 할 때는 이 목재를 사용합니다. 이렇게
저마다 결이 다른 이 나무들로 명장은 인생을 조각해왔습니다.
요런 나무가 느티나무죠, 느티나무. 가게의 간판이라든지 이런 데 많이 활용하죠. 호두나무입니다, 이게. 요즘 월넛으로 여러 가지 생활용구, 특히 도마재라든지 또는 조그마한 식기 또는 스푼, 우드 스푼, 젓가락 이런 거를 이 월넛으로 만들면 아주 고급재죠. 좋은 고급재입니다.
50년간 나무 하나만 파온 명장. 지금도 나무만 보면 웃음이 번지는데요. 그가 새겨갈 행복한 미래가 여기 있습니다.
이 나무를 보면 너무 기분이 좋아서 아, 나중에 또 뭘 만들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도 하고, 그 기쁨이 보통 기쁨이 아닙니다. 예.
김규영 명장은 작품의 완성도가 높은 건 물론이고 작업 속도가 빠른 걸로도 유명합니다. 그 비결은 다양한 장비입니다. 기계와 공구를 사용해 초기 가공 단계를 줄였는데요. 직접 개발한 장비도 꽤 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다 기성품들이죠. 기성품들이고, 제가 이제 만드는 공구라는 거는 여기에 있습니다. 본래는 목직이 돌 조각할 때 쓰는 공구들입니다. 거기에다가 제가 이 돌 조각하는 날을 칼날로 바꿨죠.
연장을 탓하는 대신 직접 공구 개발에 나선 명장. 지난 35년간 그가 만든 기계와 공구는 30개가 훌쩍 넘는다는데요.
그 출발점은 멋진 작품을 만들기 위한 고민이었습니다.
공장을 1987년도에 공장을 설립했는데 한 3년차 될 때 주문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근데 사람을 충원해서 되는 일이 아니거든요, 우리 일이. 그러다 보면 예술성이 있어야 되고 뭐 디자인이 맞아야 되고 이러다 보니까 한정된 우리 인원으로 그 많은 일을 쳐내기 위해서 너무 큰 고민을 한 거예요. 고민하다가 돌을 조각하는 후배가 있습니다. 후배 사무실에 갔더만 후배가 이걸 가지고 돌을 조각하는 걸 보고, 아, 이걸 대장간에 가서 조각도로 배워야 되겠다. 그래서 쫓아가죠. 그게 한 설립하고 산지 1990년 되겠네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90년, 2000년, 한 33년 전이네요. 33년에 제가 이 개발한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공구 개발의 역사. 그 중에서도 특별한 물건이 있습니다. 깊숙한 곳에서 꺼내온 비밀병기. 이 묘하게 생긴 장비의 정체는 뭘까요?
굉장히 재밌게 생겼죠. 이 붓글씨를 파기 위한, 붓글씨를 그대로 파기 위한 기계를 제가 개발한 공구입니다. 이렇게 붓글씨에는 사람의 숨결이 있죠. 숨결이 있고 획이 있고 획의 강약이 있는데 그 강약을 그대로 새기기 위해서 여러 연구를 하다가 결국 이 기계를 개발했는데 생긴 건 이래도 이 채 그대로 조각할 수 있습니다.
나무 위에 글이 적힌 종이를 단단히 붙이고 장비를 둘러매면 준비 완료. 펜을 쥐듯 공구를 쥐고 종이에 적힌 글씨를 그대로 따라 새기기만 하면 됩니다. 특허까지 낸 이 장비는 신의 손이란 이름도 붙었는데요. 신의 손은 어떤 결과를 낳았을까요?
완성됐습니다.
종이 아래 드러나는 섬세한 서체. 김규영 명장의 인생 발명품이라 할 만하네요.
거의 속도가 붓글씨 쓰는 속도하고 비슷합니다. 그러면서 이 획들이 강약이 살아있고 어떻습니까? <laughs>
아버지의 열정과 기계 사랑을 물려받은 아들. 유석 씨는 아버지 대신 컴퓨터와 레이저를 활용한 작업을 전담하고 있습니다.
교보재 만드는데 소반을 좀 만들어서 해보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아, 오, 좋아. 몇 개 정도 만들려고?
일단 계획된 건 한 90개 정도.
90개.
네네.
오케이. 응.
근데 일단 단가 한번 생각해보고 만들어보고.
그래. 조심해서 손 다치지 않도록.
예.
아버지의 권유로 전공까지 바꿔 목공예를 택한 유석 씨. 그런데 아버지는 기술 전수는커녕 눈길조차 주지 않았답니다.
1, 2년 차 때까지는 청소만 하고 페이도 사실 10장 페이로 받았습니다. 이런 것까지 말해야 돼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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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laughs> 아, 네, 그랬었는데 3년 차 때부터 이제 기능 경기 대회라는 거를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간단한 기술부터 조각도를 다루는 법, 뭐 기계를 다루는 법 그런 거를 하나에서 열까지 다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준비하고.
그래서 한 3, 4년 차 때부터는 제가 만들고 싶은 것도 만들어 보고 대회도 준비해 보고 그래서 대회에서 입상도 하게 되고.
본래 이 주변 환경 정리정돈 여기서부터 출발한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주위를 깨끗하게 하는 데서부터 안전이 지켜지고, 거기에 이제 몸의 습관처럼 배이고 난 다음에 기술을 가르쳐야 된다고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숨겨둔 의도대로 청소부터 시작해 조각까지 두루 익힌 아들. 젊은 감각을 담아낸 소품으로 나무의 매력을 전하는 목공예 작가가 됐습니다. 부자가 함께 일한 지 9년. 유석 씨가 공방에 합류한 후 아버지에겐 여유가 생겼습니다.
한 판 하는데 3시간 정도 하고 있는.
3시간, 오케이.
유석 씨가 공방의 기계 작업을 전담하게 된 건 아버지를 위해서인데요.
아, 사실 아버지 세대 때는 이런 기계가 없다 보니까 재래식으로 일일이 손으로 높낮이를 다 까셨는데 그런 걸 이제 옆에서 지켜보다 보니 너무 안쓰럽고 뭐 좀 도움이 되고자 하는 바람에 제가 이제 이런 기계를 완전히 담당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참 하나를 물려놓고 다른 작업도 진행을 할 수 있으니까 작업 효율에서도 굉장히 좋은 효과도 나고 있고.
근데 기계화 시키면 프로그래밍만 입력하면 그냥 되니까 아들의 역할이 크죠. 네.
이겼죠.
큰 역할을 하는 아들과 아버지가 나들이에 나섰습니다.
네, 오늘도 이기려고 현금 안 들고 왔습니다.
아, <laughs> 그거 좀 안 좋네. <laughs> 야, 그래, 좋다.
네, 원래 패기로 당구 치는 겁니다, 원래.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예.
한 번씩 아들하고 당구를 칩니다. 내기 당구도 치고,
내기 당구 쳐야죠. 예.
게임비도 내기하고, 맥주값 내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죠.
네.
<laughs>
공짜 술을 마실 생각에 기분 좋게 당구장에 들어서는 두 사람. 당구는 10년 이상 이어온 부자 사이의 전통입니다.
자, 그러면 내가 전에 졌단 말이지. 초구 내가 치네.
예.
네가 돌려줘.
깨서 하시죠, 그냥.
깨줘.
예.
보통 누가 이기세요? 아들이 이기세요. 쭉 아들이 이겼는데 오늘은 그렇지 않을 겁니다. 오늘 제가 이길 거예요.
그렇게 설욕전에 나선 아버지.
하지만 시작부터 삐끗합니다.
오, 나이스 샷.
그에 비해 순조로운 출발을 하는 아들, 차분하게 점수를 쌓아나갑니다.
잘하네. 또 하나. 두텁다.
다시 아버지의 차례. 갈 길이 먼데 공이 자꾸만 엇나가네요.
그죠?
아, 제가 너무 크게 웃나요?
괜찮다, 뭐.
하지만 유석 씨의 웃음도 오래가진 못했습니다.
어우. 오케이. 정신 차리네.
아들의 실수를 기회 삼아 큐대를 잡은 아버지. 차근차근 점수차를 좁히며 추격에 나섭니다. 승리는 누구에게 굴러갈까요?
어이, 끝났네. 어이, thank you. 오늘 맥주 네가 사야 되겠네. 잘 먹을게. <laughs>
공짜술은 아버지의 차지가 됐습니다.
큰 내기는 제가 항상 져가지고 고기값을 많이 냈던 기억이 많네요. 예.
큰 내기는 지고 작은 내기는 이기고.
예. 다음에 형이랑 치면 제가 이기겠습니다. 그때는 이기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오늘 즐거웠다.
아, 예, 즐거웠습니다.
고생했어.
깍듯한 자세로 경기를 마무리하는 두 선수. 또 하나의 추억을 깊이 새긴 채 부자의 외출은 막을 내립니다. 늦은 밤. 김규영 명장의 퇴근은 오늘도 기약이 없습니다. 공방을 차린 후 가장 먼저 출근해 가장 늦게 퇴근하는 기록을 수십 년째 이어오고 있는데요. 밤을 지키는 그의 손엔 옹이 같은 상처와 굳은 살이 가득합니다.
뭐 다치기도 합니다. 얼마 전에도 여기 다쳤는데 40년, 50년 하다 보니까 이건 뭐 아무것도 아닙니다. <laughs> 다반사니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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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 다 다친 자국이네요. 예. 다치는 거는 머리 남아있지도 않고 기억하지도 않습니다. 아직 이 창조하는 재미니까, 즐거움이니까 이 재미에 버금갈 만한 게 아직 저는 찾지 못했죠.
인생에서 발견한 최고의 재미. 밤을 새기고 즐거움을 다듬으며 김규영 명장의 또 하루가 깊어갑니다. 아침이 내려앉은 명장의 공방. 수요일 아침이면 설레는 표정으로 공방 문턱을 넘는 이들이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잘 지내셨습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잘 지내셨습니까?
김규영 명장이 허리 숙여 반기는 이들은 목공예를 배우러 온 동네 이웃들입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어이구, 아이고, 멋집니다. 좋습니다. 요 투시도법이 적용됐네요.
<laughs> 그렇지.
예, 멋집니다.
요 지금 조금 더 깎여야 되겠지.
요쪽도 조금만 더 들어가면, 예, 좋습니다.
요거도 더 깎고. 예, 예.
예, 표정이 딱 살아있네. 하시던 게 있죠? 예.
일주일에 한 번 공방에서 열리는 수업을 통해 나무 만지는 재미에 푹 빠졌다는 이웃들. 대한민국 명장에게 목공예를 배우게 될 줄 누가 알았을까요?
많이 한꺼번에 깎으려 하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깎으면서 나무 결도 느끼고 싹싹 이 깎는 기분 이거 느끼면서.
나뭇결을 따라 전해지는 명장의 진심. 나무가 주는 행복을 알려주고픈 그 마음은 이웃들에게 그대로 닿았는데요. 나무를 깎으며 사람들은 뜻밖의 의미를 발견하고 있답니다.
이 나무에서 나는 향기가 있더라고요. 그 향기가 너무 좋고, 그 다음에는 지금 제가 나이가 제법 지금 80입니다. <laughs> 80인데 어디 가서 이렇게 품격 높은 노래를 할 수 있는 데가 있겠습니까? 이게 나와의 하나의 그 대화거든요.
보면 저희들이 이제 요번에 처음 체험을 2시간이잖아.
동네 이웃들만이 아닙니다. 명장의 작업실엔 사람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데요. 앳된 대학생부터 퇴근 후 달려온 직장인까지.
풍조 잡지.
목공예 장인을 꿈꾸는 청년들도 김규영 명장 곁에서 나무를 배우고 있습니다.
수완이 이제 한 달 정도 확 하잖아요. 손에 힘 들어가는데 깎는 소리가 샤박샤박 하는데 좋아, 좋아. 안 나가지?
네.
안 나가는데 이거를 칼을 돌려버리면 나간다. 쉽게 해봐라. 여기서 자꾸 칼을 살짝 돌려버려. 이거라. 살 돌려버리지.
아낌없이 알려주는 스승 곁에서 미래를 조각해가는 청년들.
오랫동안 하면서 그가. 여기, 자.
명장님께서 너무 좋으셔가지고 되게 잘 가르쳐 주시고 그래서 목조각이랑 더 친해진 것 같아요.
귀는 다시 그리나? 귀 어디고?
작업도 미뤄둔 채 제자들 곁을 맴도는 김규영 명장.
그렇지. 그래, 살짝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자신이 쌓아온 경험과 기술을 나누는 이 수업은 그의 오랜 꿈이었다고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저쪽에. 아, 나 젊을 때는 열심히 내 사업을 하지만 내가 60이 넘으면, 아, 이런 지도를 해야 되겠다. 그때 아마 제가 30살 때 그런 계획을 세우고 마침 지금 이제 60 넘은 제 모습이 이렇게 지도를 하고 있다는 게 굉장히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여기도 벌써 2년 만에 왔네.
봄이 다가오는 길목으로 아버지와 아들이 외출에 나섰습니다. 기장에 있는 체험관으로 향하는 길.
금방 시간이 그리 지나가네.
두 사람을 가장 먼저 맞아주는 건 명장의 조각품입니다.
입구의 소작품부터 좀 반겨주는 것 같네.
명장이 빚은 소는 이 체험관의 상징이자 아이들의 장난감이 됐다는데요.
멋진 자태로 앉아있네. <laughs> 아이들이 오면 막 처음 들어오자마자 막 타고 그런다네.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그래 탔는데도 전혀 좋네, 상태가.
아, 아.
체험관엔 방문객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특별한 작품이 하나 더 있습니다. 흥부와 놀부 이야기를 동화보다 더 생생하게 담아낸 명장의 조각 작품.
그리고 또 나 여기 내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
음,
놀부 그 부인하고 놀래가지고 혼비백산해가지고 하는 이 장면.
표정이 굉장히 리얼하네요.
이런 거. 여기 아이들이 농촌 체험하러 많이 옵니다. 그래서 그런 동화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설치하면 어떻겠냐 하는 그런 제안을 받고, 저도 참 좋겠다. 그래서 설치해 봤는데, 설치 이제 한꺼번에 설치한 것이 아니거든요. 한번 설치하고 또 두 작품 설치하고 이랬더만 온 아이들이 너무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또 설치하게 되고 설치하게 되고 이제는 거의 한 6점 여기 설치되어 있네요.
별주부전 속의 토끼와 자라는 명장을 만나 손에 잡힐 듯 생생하게 되살아났고요. 명장이 보낸 수십 년의 세월은 아이들 앞에서 새로운 역사가 됐습니다. 그렇게 스토리를 형상화하면서 김규영 명장은 또 하나의 이야기를 써나가고 있습니다.
스토리가 있는 조각을 큰 파노라마식으로 펼쳐서 작품을 남기고 싶고요. 뭐 어떤 이야기든지 조각으로 옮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감상자가, 관광객이나 감상자가 보면 바로 그냥 이해가 가고 와닿지 않습니까? 그런 작품에 제가 이때까지 해왔던 조각의 역량, 능력 이런 것들을 녹여서 앞으로 그런 우리 제자들과 더불어 그런 작품에 매진할 생각입니다.
나무를 다듬고 조각을 이어 세월을 짜맞추는 사람. 나무 향기 짙게 배인 그곳에서 김규영 명장은 오늘도 나이테를 새기고 있습니다.